안녕하세요. 일상큐레이터 현주쌤입니다. 연휴 오늘 연휴 잘 지내셨어요? 오늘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어, 제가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정말 저는 연휴 동안, 어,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그 이유는, 음, 이 하나의 공문이 저를 이렇게 연휴를 하얗게 불태우게 만들었는데요. 여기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 미래형 시범 유치원 추진 및 선정계획 알림에서, 어, 경남의 사립유치원 한 개원을 선정할 것이다 라는 공문이 언제 왔느냐 하면 이월 일일에 왔어요. 이월 일일이면 <laughs> 지난주 월요일이잖아요. 근데 이게 언제까지 마감이냐면 이월 십육일 연휴 지나고 어, 화요일까지 우편으로 이게 도착해야 돼서 정말 연휴 때까지 이게 마감되지 않으면 보낼 수 없는 공모 신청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공문을 받자마자, 어, 저희 선생님들께 올 것이 왔다 하고 이렇게 공문 표지와 함께, 어, 카톡으로 메신저를 보냈어요. 어, 저희가 이천이십 년 정말 코로나 때문에, 어, 힘들었잖아요. 유치원에 아이들이 오지 못하고 긴급 돌봄을 했어야 됐고 삼 개월 동안 그렇게 했어야 됐었고, 그리고 그 중간에도 이 차, 삼 차 유행, 코로나 유행이 생기면서 계속 어, 예고하지 않고 긴급 돌봄, 그리고 엄마들은 또 불안해서 가정 돌봄 이렇게 하면서 정말 열심히, 어, 선생님들이 공부했었고, 나를 어, 디지털 세상으로 이 환경을 바꿔야 된다 생각하고 선생님 또한 또 저 또한 열심히 공부하면서 실천했던 사례를 중심으로, 어, 이천이십일 년 좀 더 체계적으로 이거를 완성해 나가자 하고 의논하고 있던 차였거든요. 근데 이 공문이 온 거예요. 근데 제가 계획서를 안 보낼 수 있겠어요? 근데, 음, 저는 여기 뭐 한 군데에서 포함돼도, 포함되면 정말 감사하고, 포함되지 않아도 이렇게, 어, 이런 공문이 왔을 때 주저하지 않고, 어, 무언가를, 어, 할 수 있는 기본이 되어 있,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이천이십 년 또 저와, 음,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열심히 잘 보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자라고 이미 협의를 해놓, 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렇게 참여하기 좋은 조건이었는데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조금 더 이렇게 계획서를 적으려고 하면 좀 더 이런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음, 연휴 동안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어, 했던 엉뚱한 짓들. <laughs> 정말 다른 사람이 보면 그냥 계획서 적으면 되지 라고 할 거지만 이 사람의 뇌는요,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뭔가 이렇게 쫙쫙 퍼, 이렇게 펼쳐지려고 하면 무언가가 펌프할 수 있는 좋은, 어, 연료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연료를, 어, 저축하기 위해서 한 삼 일 동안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렇게 연료를 쏟았던 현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저는 이 블랙미러, 그러니까 넷플릭스의 블랙미러를 어, 예전에 추석 때 그 엠케이와이유 김미경 학장님께서 추천하셔서 좀 보다가 다 못 봤어요. 그래서 블랙미러. 그래서 어, 이거를 내용이 시즌 오까지 있어가지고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즌 일 쭉 이렇게 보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있어서 저는 좀, 어, curating해서 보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었어요. 그래서 먼저 노트에다가 넷플릭스 블랙미러 해서 시즌 일, 시즌 이, 시즌 삼, 그리고 시즌 사, 시즌 오 해서 제가 이렇게 체크해 놨죠. 체크해 놓은 이유는 음, 내가 끌리는 어떤, 어, 회차를 다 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체크를 해 두었고요. 어, 메타버스라는 책을, 어, 보다가, 어, 레이철 잭 애슐리 투라는 이, 이걸 보고 싶어서 일단 이거를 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도서관에서 제가 그냥, 어, 의도하지 않고 제목 보고 끌려서, 어, 빌린 책인데요. 그녀의 창업을 응원해 라고 해서, 어, 창업한, 어, 씨이오, 뭐 스타트업, 음, 여기 보면 더 파머스, 어, 마켓컬리의 김슬아 대표도 있고요. 정말 대단한 언니들이 많더라고요. 음, 스타트업 분투기 해서, 어, 여기 보면 이 말이 되게 인상 깊어서 제가 메모해 두었습니다. 음, 씨이오의 상당수는 공공의 가치를 위해 창업에 나선다라고 했고요. 어, 인디언들이 기우제를 올리면 백 퍼센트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냈기 때문이에요. 사업도 그렇게 간절하게 끝까지 그리고 될 때까지 해야 합니다. 이 말 너무 인상 깊지 않아요? 자, 두 번째 책은요.
어, 월급쟁이 부자로 은퇴하라. 이 책은요, 제가 왜 그 대여했냐면은 그 신사임당 채널에서 너나위님과 함께 음, 목요일 되면 실시간 부동산 그 뭐지? 부동산 어, 가이드를 해주고 계시는 이런 방, 라이브 방송이 있는데요. 제가 그때 너나위님을 처음 알게 됐어요. 근데 되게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뭐 부동산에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어의 개념이 아니라 음, 그냥 사람이, 가족이, 특히 어, 집이 없는 사람들이 꼭 어, 내가 편안하게 집을 마련해서 어, 정말 어, 행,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의 어떤 마음이 되게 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 책, 그 사람이 낸 책이 있다고, 너나위님이 낸 책이 있다고 해서 너나위가 뭐지 했더니 너를 나를 위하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이 궁금해서 그냥 한번 쭉 어, 보다가 여기 보면 너나위님이 추천한 도서, 그리고 또 뭐가 있더라? 아, 두 개를? 음, 뭐 이런 거 추천하는 채널들이 있어서 이렇게 어, 복사시켜 놓으려고 이렇게 했고요. 이거는 좀 그런 거예요. 머리를 좀 환기시키는 의미의 책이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책은 읽으면, 읽으면 진짜 재무제표 보이는 책. 어, 이거는요, 그냥 제가 그 코너에 이 책이 또 있길래 그냥 한 가져와 봤어요. 근데 제가 이런 거 전혀 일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냥 금융문맹이란 말이에요. 졸리 어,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금융문맹인이 저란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기초 공부를 하기 위해서 용어에 대한 어, 지식 쌓기, 뭐 자산이 뭔지, 음, 부채는 무엇인지, 수익은 무엇인지, 비용은 무엇인지, 뭐 원가는 무엇인지. 저도 경영을 하는 또 입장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런 거 그냥 뭐 예산서 쓰고 예산서 작성하고 뭐 결산서 작성하고 매월 매월 일어나는 어떤 이런 것들밖에 몰라요. 그래서 이걸 좀 구체적으로 나도 공부를 하면서 어, 체계적으로 이걸 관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이런 공부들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디자인 싱킹 컨셉 노트. 어, 이 책은 정말 추천드려요. 드리는데 아, 정말 열심히 공부했죠. 도대체 컨셉이 뭐야? 실전 좋은 컨셉 어떻게 만들어질까? 그 다음에 컨셉 시나리오로 알아보는 컨셉 적용하기, 좋은 컨셉 만들기, 자가진단, 컨셉 체크리스트. 그래서 어, 도대체 컨셉이 뭐야? 실전 좋은 컨셉은 어떻게 만들어질까? 이 편을 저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컨셉의 요소는 이런 것들이 있고, 어, 좋은 컨셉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고, 여기 보면 또 제가 모르는 용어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Scamper, 생각을 비틀어 발상하자. 그 다음에 ethnography, 어, 관찰에서 조사, 뭐 이런 것들. 어, 쓰리씨 분석과 에스더블유오티, 어, 관계, 뭐 이런 것들 좀 익숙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뭐 컨셉 전략, creative brief, 어, simple mind proposal, 뭐 이런 것들, concept tree, positioning concept 이런 것들 되게 우리가 생소한 언어, 이 문장이, 어, 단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조금 아는 척하기 위해서 어, 이거를 정말 열심히 공부했고, 이거는 제가 이렇게 해놓은 것들은 또 복사나 스캐닝을 해서 다음에 필요할 때 참고하려고 이렇게 해두었습니다. 어, 지금 팔리는 것들의 비밀은 음, 김미경 엔케이와이유 채널에서 이분을 만났는데요. 어, 정말 신선했어요. 정말 신선했다는 게 어, 맞는 표현인데, 어, 지금 팔리는 것들의 비밀, 새로운 소비 권력의 취향과 열광을 읽, 읽다 최명아 김보라 지음인데요. 음, 새로운 소비 권력을, 권력이 취향과 영광을 읽다 해서 엠지 세대는 어, 고양이 세대다 해서 캔슈머, catsumer, 얘가 듣도 보도 못한 cat consumer 시대, 뭐 이런 것들이 어, 용어들이 되게 신선한 용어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빙글레우스 드마시스, 어, 홈 루렌스조, 쇼트화캥, 가심비, 부캐, 삼귀기, 삼귀기, 그 다음에 Instagrammable, 그 다음에 탈권위주의, meaning out, 그 다음에 음, prosumer, 레트로, 밈의 과학, 별별, 별별 curating, live commerce. 제가 이렇게 키워드 중심으로 이렇게 쭉 정리했는데 되게 되게 재밌었어요. 한번 어, 브랜딩, 마케팅 뭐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이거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구입을 했었는데 읽지 못한 책들 이번에 마음 먹고 읽었습니다. 아, 이거 말고 이거는 마지막이고, 친절한 트렌드 뒷담화 이공이일, 이것도 마찬가지 음, 엔케이와이유 채널에서 소개했던 책인데요. 구입을 해놓고 제가 제대로 못 읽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트렌드의 어떤 전반적인 내용들을 일상 카테고리가 되게 어, 재밌었어요. 일상, 전지적 자기관리, 비욘드 알고리즘, 뛰는 알고리즘 위에 나는 이용자, 이런 건 너무 재밌죠. Smart copycat, 새롭게 진화하는 모방 소비 라이프 해서 concierge 서비스 해서 홈에 concierge 하면 뭐 호텔 투숙객의 요구를 들어주는 서비스, 그러니까 홈에 그런 서비스를 장착시킨다, 어, 그런 거죠. 어, 이제는 집안일도 밖에서 하면서 이런 것들. 그리고 놀이는 소환놀이, 깡 있죠. 음, 그런 것처럼 일일 일깡, 뭐 식후깡, 뭐 이런 거, 밈, 이기적 유전자에 나오는 밈학을 다시 어, 재해석해서 이런 소환놀이, 그 다음 부캐의 세계, 어, 그 다음에 서브 콘텐츠 전성시대, 메인보다 더 재미난 뒷이야기, 뭐 나 혼자 산다의 여은파, 운뚱뚱, 가짜 사나이, 닥터 프렌즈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슬기로운 자동차 생활, 그 다음에 파트 쓰리 세상에 쓰는 이십일 세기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gig, 이제 모두가 geek되어 일한다. 그래서 gig의 유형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동학개미에 대한 이 있었고요. 아, 요즘에 어, live commerce, 셀마켓, 어, 파티 피플 이런 지칭해서 디지털 보부상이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네, 파트 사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포스트 뒷광고, 이제 뒷광고가 불러온 앞광고 시대, 브랜드 아바타, 어, 버추얼 아이덴티티의 진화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모두의 럭셔리, 럭셔리 우리 다, 럭셔리는 우리와 가까워지는 중 어, 되어 있고, 브랜드 activism, 우리가 보통 잘 경험한 것도 있지만 경험하지 못한 이런 트렌드의 세상을 아이고, 아이고, 읽는 것이 되게 재밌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요, 김난도의 트렌드 코리아입니다. 어, 김난도 교수님의 어떤 트렌드 코리아는 제가 계속 유튜브에서 들었어요. 듣고 이 책을 구입을 했었는데, 김난도 교수님의 트렌드 분석은 제가 예전부터 계속 유의 깊게 봤, 보았던 내용이었는데 되게 신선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어, 그래서 또 어떻게 이공이일은 분석하셨을까 해서 보았더니 트렌드 변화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 고객의 경험 중심 해서 이게 씨엑스, Consumer Experience 해서 씨엑스라는 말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었고요. 인간적 요소의 강화해서 human touch의 강화가 있었고, pivoting, 발빠르게 사업의 축을 전환한다 이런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장을 상, 상대하기 위해서는 끈, 거침없이 pivoting할 용기가 필요해졌다. 저도 마찬가지 지금 pivoting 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소비 트렌드 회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이 훅 지나갔잖아요. 그때 소비 트렌드에는 뭐 multi persona, last fit economy, fair play, streaming life, 이거는 목차만 읽어도 뭔가가 정리되는 느낌이었어요. Streaming life, 초개인화 기술, fansumer, 팬덤이죠. 특화 생존, 그 다음에 오십팔 세대, 편리미엄, 업글인간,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이천이십일 년은요, 카우보이 히어로라고 이렇게 약자로 정의 내렸고요. 브이노믹스, layered home, 자본주의 퀴즈, 거침없이 pivoting, 롤코 life, 오아운, 오늘 하루 운동, N차 신상, 씨엑스 universe 있죠, 씨엑스. 그 다음에 labeling game, human touch, 이런 것들이 무엇을 상, 무엇에 대한 내용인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쭉 이 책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 계획서를 적기 위해서 삼 일 동안 하얗게 불태웠던 내용들입니다.
짜잔! 그렇게 해서 완성된 자, 이 열다섯 장의 계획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어제 이거를 세 시 삼십 분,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작성하기 시작해서 정말 저녁 먹을 시간 잠깐, 어, 제외하고 열두 시, 다, 이거 다 하고 나니까 밤, 아, 열두 시더라고요. 제가 보통 여섯 시에 자서, 어, 아, 여섯 시란다. <laughs> 여덟 시 반, 아홉 시에 취침을 시작해서 새벽 세 시에 보통 세 시, 세 시 삼십 분쯤에 일어나는데, 오늘은 눈 뜨니까 여섯 시 오십 분? 음, 그랬어요. 그래도 한 여섯 시간은 넘게 잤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또 일어나자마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어, 연휴를 정말 알차게 보냈죠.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어, 또 오 인 이상 그 모임 금지라서 불행인지 다행인지 제가 또, 음, 음식을 준비 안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온전히 집중해서, 어, 이거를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열다섯 페이지의 페이퍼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월요일 날 오전까지 검토해서 오후에, 어, 이렇게 또 공모 신청, 어, 우편을 발송해야 될, 될 거예요. 자, 이 모든 것들이 저는 그거였다고 생각해요. 뭐였을까요? 어, 바로 공부의 힘 아니었나. 삼, 사월 그 엔케이와이유에서 어, 김미경 학장님이 계속, 어, 용수, 용수철 클래스 해서 용클 용클 하면서 이야기를 했었고, 어, 오, 육, 칠, 오, 유월에는 리부트 해야 된다고 계속 이야기를 했었고, 어, 그래서 온라인, 온, 온택트, 그 다음에 digital transformation, 그 다음에 인디펜던트 워크, 그 다음에 세이프티라는 리부트 네 가지 공식을 가지고, 어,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제가 유월 이십삼일 날 엔케이와이유 가입을 했단 말이에요. 정말 그때부터는 정신없이, 정, 정말 정신없이 일 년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제는 나에게 오는 뭐 어떤 것들이 다 기회가 된 거예요. 그게 제가 이렇게 준비하면서 뭔가 교육부 아이누리 그 창에서 일월, 이월 십사일까지 그 원격 수업에 대한 영상 공모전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삼 차 공모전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로 이렇게 업로드 시켰어요. 왜냐하면 어, 제가 그거를 공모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든 게 아니라, 어, 이미 영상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용량을 맞춰서 다시 재편집해서 업로드만 시켰으면 됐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어떤 기회가 왔을 때 내가 주저하지 않고, 어, 참여할 수 있고, 내가 주저하지 않고 계획 세울 수 있고, 내가 주저하지 않고 무언가를 시도하고자 할 수 있는 힘은 바로 평소의 공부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지금 도서관에 빌린 책이 오늘 반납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 영상 마치고 아침, 어, live commerce 책, 어, 북드라마 과제를 하고 이 나머지 책들을 도서관에 반납할 거고요. 음, 그리고 그거 할 거예요. 제가 원래 트렌드 책을 다 읽고 과제를 하려고 했던, 음, 제가 그 노희영의, 음, 노희영의 그 수업을 듣, 듣고 있어요. 어떤 수업이냐면은 잠깐만요. 노희영의 마녀의 브랜딩, 마녀의 브랜딩 수업을 일 강, 이 강, 삼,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이거를 지금 비법을 다 정리해서 과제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적어놨죠. 이거를 오늘 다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자, 이렇게 무엇이든지 매일매일의 어떤 나를 위한, 아니면 내, 나, 현재의 나를 미래의 나로 데려다 놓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매일의 공부가 답입니다. 그리고 책 읽기, 신문 읽기. 아, 참 맞다. 제가 막, 어, 설 되기 전에 너무 막 바빠가지고 신문을 제대로 못 봤던 거예요. 그래서 위너노트가 언제 멈춰 있냐면은, 음, 위너노트가 딱 멈춰버렸어요. 이월 이일에 이렇게 멈춰버렸어. 그래서 이 신문들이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가, 어, 하루치 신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하나, 하루, 이틀, 사흘, 육 일치 신문 위너노트 적을 때 이렇게 신문만 읽기만 하고 제가 이렇게, 어, 이렇게 체크만 해놓은 것만 이렇게 모아놨단 말이에요. 이거를 육 일치를 아마 오늘, 내일 새벽 어, 여기까지 다 아마 정리가 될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제가 무언가를 하기 위한 에너지고 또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 주저하지 않고 할 수 있는 힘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어, 뭔가를 뭘 해야 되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자, 이렇게 그냥 하세요. 그냥, 그냥 신문 읽고 책 읽고 그리고 매일매일 글쓰기 하고 뭐가 됐든 쓰다 보면 무언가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